여러분 안녕하세요, 루태입니다. 오늘은 바로 마인크래프트 일 점 일칠 업데이트에 대한 약간의 예측을 좀 가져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 현재 정식적으로 업데이트를 진행 중이고 심지어 업데이트 영상을 어제 올렸었는데 무슨 오늘 업데이트 예측 영상이냐 라고 생각이 좀 들 수 있겠지만 최근에 마크 업데이트가 좀 이상해요. 야생에서 즐길 수 있는 게 아니라 게임 모드로만 즐길 수 있게 지금 계속 업데이트를 하고 있거든요. 이런 경우가 뭐 한 번도 없었던 건 아닌데, 근데 이번에는 너무 잦아서 왜 그럴까 하고 좀 많이 검색도 해보고 생각을 좀 해봤는데 그럴싸한 이유가 있길래 가져와 봤습니다. 이거는 공식적인 정보는 아니고 지금 업데이트 되고 있는 내역들 그리고 여러가지를 좀 찾아본 결과 좀 그럴싸해서 가지고 온 거니까 정확한 정보는 아니라는 거 한번 꼭 알아주세요. 이것 때문에 업데이트가 늦어지는 게 아닌가가 제 생각입니다. 일단 지금 맵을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뭐 실제로 올라갔을 때 이렇게까지 올라가진 않겠지. Y좌표가 올라가서 산을 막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백까지 올라갈 것 같진 않은데, 좀 생각보다 신기했던 거는 아래에서 거의 보이더라. 아래에서 위에가 안 보일 정도가 아니더라고요. 물론 이제 뭐 렌더링 설정에 따라서 더 볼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아래에서 안 보이는 정도는 아니라서 높이 제한이 풀려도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은 게 보였고, 아래로도 가능해진다는 얘기가 있더라고. 원래 마크 좌표가 이제 엑스 영 이하로 못 가잖아요. 엑스 일 쪽에 기반함이 설치돼 있어서 뭐 파지도 못하고 그냥 내려가면 떨어져 죽는 건데, 높이 제한이 바뀌면 이 아래쪽에도 설치가 가능하도록 변경된다는 얘기가 있더라고. 근데 이걸 듣고 그럴싸한 이유가 전부 다 생각났습니다. 왜 업데이트가 계속 게임 모드로 되고 있는지. 그리고 앞에 얘기 안 했지만 현재 업데이트가 한 번 되고 안 되고 한 번 되고 안 되고 한 번 되고 이렇게 오 주 동안 두 번은 안 하고 세 번 정도는 업데이트를 했거든요. 왜 이렇게 끊어서 갈 수밖에 없었는지까지 조금 예측이 서더라고. 이 결과적으로 높이 제한을 수정하는 이유는 산보다는 동굴인 것 같아요. 그리고 Y좌표 아래로 내려가는 것까지 수정하는 이유까지 이거 동굴 때문인 것 같아서 동굴 관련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지금 일 점 일칠 업데이트에 추가되어야 되는 동물이 동굴이 대략 다섯 가지가 있는데, 자수정 동굴, 그리고 그 점정석 동굴, 여기는 보이지 않지만 점정 동굴, 엄청나게 크게 나올 동굴과 동굴 안에 약간 나무 같은 것도 있고, 그리고 뭐 약간 나뭇잎 같은 것도 있고 덩굴 같은 것도 있고 우파루파도 있는 우거진 동굴, 그리고 마지막으로 깊은 곳이라고 하는 곳까지 총 다섯 가지의 동굴이 추가돼야 되잖아요. 근데 일단 기존 지금 마인크래프트에서 자수정 동굴, 점정석 동굴, 우거지, 어, 우거진 숲 동굴은 충분히 그냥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심지어 지금 자수 동굴은 애초에 나왔고, 그리고 점적석 동굴은 게임 모드라고 표현할 수는 없지만 따로 월드를 설정해서 파는 것은 가능한 상황이다 보니까 문제없이 나올 것 같은데, 우거진 동굴 같은 경우도 뭐 크, 크게 어려울 것 같지 않아요. 아닌가? 잠깐만, 어렵나? 어, 얘기하는 근거 중에 하나가 그 저번에 내가 보여드렸던 제작자분 트위터에 올렸던 게 우거진 숲 설정을 하다가 망가졌다 이렇게 올렸던 사진이 있었거든요. 어, 그렇게 따지면 이것도 약간 우거진 숲도 약간 관련이 없잖아 있겠네요. 업데이트가 계속 늦어지고 있는 이유가, 업데이트가 게임 모드로만 되고 있는 이유가. 근데 일단 제외하고 생각을 하자면 먼저 큰 동굴, 완전 동굴 리메이크 하는 것 때문에 어, 여기가 바뀌는 것까지는 오케이. overworld가 그냥 바뀌는 것까지는 오케이인데, 개인적인 생각에 깊은 곳이라고 하는 게 예측이 안 갔거든? 예측이 안 갔는데 Y좌표 아래로 내려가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내려가는 것까지 수정을 한다잖아. 그러니까 이게 완전 아래쪽이 그 다 있는 게 아니라 정말 극히 일부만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쪽에만 기반암이 있는데 이쪽에만 이렇게 들어가는 깊은 곳이라고 하는 Y좌표 영 이하의 깊은 곳이라고 하는 게 추가되지 않을까가 제 개인적인 예측인데, 아직까지 정식적으로 업데이트하지 않은 이유가 지금 이쪽에 아래쪽에 깊은 곳이 완전 Y좌표를 진짜 수정하고 가야 되잖아. 높이 제한을 그냥 풀고 가는 게 아니라 제대로 수정하고 가야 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현재 게임 모드로밖에 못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심지어 업데이트도 중간에 자꾸자꾸 쉬는 게 시도를 했다가 시도를 했다가 아 이거 안 된다, 이번 주에 업데이트 못하겠다 하고 업데이트 포기하고, 그리고 다음 주에 업데이트 결국 못했으니까 그냥 우리 내기로 했던 거 게임 모드로라도 내자 라고 하는 의견인 것 같거든요. 왜냐면 스컬트, 스컬 센서, 스컬트 감지기 같은 경우가 원래는 깊은 곳에 있어야 되는 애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우파루파 같은 경우는 우거진 동굴에 있어야 되는 거 하나고, 그러니까 이게 원래는 Y좌표 수정과 동굴 수정과 더불어서 같이 나왔어야 되는데 그게 오류가 나서 못했던 거지. 아예 Y좌표 다 수정해서 변경이 다 이루어지지 않는 이상 좀 오래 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되게 그럴싸하죠. 이 기반암 아래부터 와이 영 이하입니다. 원래는 안 되지만 이제 추가가 되면 와이 영 이하고, 올라와서 여기까지가 계속 이렇게 동굴이었다가 한 여기쯤에는 이제 평지가 있고, 평지나 원래 그냥 일반 월드가 있고, 그냥 이제 뭐 지나가다가 산을 만나면 산에 높, 어, 여기 너무 높은데? 아, 한 여기 정도까지? 여기 정도까지가 일반적인 평지 느낌이고, 뭐 정글이 만날 수도 있고 아카시아 나무가 만날 수 있고 하지만 나중에 산을 만나게 되면 산이 막 이 정도까지 올라가는 거가 업데이트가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기존에 없던 Y 아래까지 내려가서 깊은 곳이라고 하는 곳을 만나지 않을까 싶어요. 아니 이름도 뭔가 되게 잘 맞아. 이때까지 그냥 원래 이런 동굴에 그냥 여름 쪽에 깊은 곳이라고 하면 좀 애매한데 깊은 곳이라고 했더니 이때까지 마크에 없던 Y 아래를 본다. 오, 그럴싸하지 않나요? 그냥 지형을 좀 흩으니까 조금 애매한 것 같아서 한번 그림판으로 설명을 더 해볼게요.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이게 현재 원래 기본 마크야. 기본 마크에 뭐 이제 여기 아래쪽에다가 뭐 동굴이 있었고 동굴 같은 게 있고 그 위에는 이제 평지랑 그런 게 이루어져 있는 이런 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 위에는 산 같은 게 있고 있는 곳도 있고 없는 곳도 있는 거지. 이런 보라 색깔은. 그리고 그 위가 원래 이제 하늘이었었는데 하늘이었던 부분이었었는데 이게 이제 개편이 되면 어떻게 될 것 같은 느낌이냐면 여전히 동굴은 똑같이 아래쪽이랑 다 있는데 다 있는데 조금 더 높아질 거고요. 높이가 높아질 거고, 자 이렇게 이렇게가 이제 아래쪽 동굴이 높이가 높아지는 거고, 그리고 여기가 평지도 약간은 조금 높아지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있지만 그냥 그냥 안 높아지다 생각할게요. 안 높아지다 생각하고 이 정도고, 이제 산이 엄청 높아지는 거지. 그냥 이거를 뚫어버리는 거죠. 기존의 높이를 기존의 높이를 뚫어버리고 그 위에 하늘이 또 있게 될 거고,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깊은 곳 같은 경우는 이 아래를 또 뚫어서 기존에 없던 Y좌표 아래를 뚫어버리지 않을까가 제 생각입니다. 근데 여기까지만 얘기하면 여기에 기반암이 있는데 기반암이 있는데 어떻게 갈 거냐라는 궁금증이 좀 있을 수 있는데, 이건 어디까지 예측이니까 개인적인 예측에 기반암에 뚫려있는 곳이 조금 되게 특이하게 희귀하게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냥 야생으로 발견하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지만 대부분 그런 특이한 지형은 보물지도 같은 경우도 보물지도가 따로 있고, 그리고 해양탐험지도랑 산림탐험지도도 지도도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보물지도 같은 느낌으로 이제 가는 거지, 깊은 곳을. 그런 식으로 추가되지 않을까가 제 생각입니다. 아무렇게나 정말 특이하게 아주 적, 적게 있는 동굴만 추가된다면 애매하지만 이미 애초에 마크 기능으로 그런 곳을 찾을 수 있는 엔피씨가 존재를 하기 때문에 충분한 가능성이 있다고 느껴지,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종합적으로 전부 다 한 번에 해야 되다 보니까 그냥 갑자기 높이만 바꾸고 할 수가 없으니까 높이를 바꿀 때 깊은 곳, 동굴, 우거진 동굴, 큰 동굴 막 이런 거를 전부 다 한 번에 하려고 하다 보니까 현재 업데이트가 늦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들더라고. 근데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든 생각이 개인적으로 너무 기대돼요. 한 번에 싹 바뀔 거 아니야. 한 번에 싹 바뀔 거 아니에요. 아까 전에 그 제작자분 사진 한 번만 다시 띄우면 이 사진에 보면 이미 우거진 숲은 거의 대부분의 준비가 된 것 같았어요. 근데 자연 생성을 못하고 있을 뿐 대부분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었기 때문에 아마 Y좌표가 수정이 되면 워든도 나올 거고, 워든이 사실 가장 많이 기대하고 있는 상황이죠. 거의 보스몹에 가깝기 때문에 워든도 나올 거고, 아, 우파루파까지 나왔으니까 엄청 기대했던 거 다 나왔네요. 워든도 게임 모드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워든은 뭔가 숨길 것 같아. 전체적으로 다 나올 때까지 숨길 것 같아서 다 만들어 있어도, 아, 예측하기, 예측으로 찍기, 있긴, 찍고 있긴 찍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언제쯤 업데이트 될까라는 조금 걱정스러운 면이 없잖아 있긴 합니다. 했으면 좋겠다. 이거 지금 보고 있는 것도 진짜 자연스럽지 않은 거거든요. 우리 원래 마인크래프트 공개했던 사진에서는 산이 되게 일정했어. 되게 일정하다 보니까 자연스러운 느낌의 Y좌표가 전체적으로 올라간, 전체적으로 올라간 마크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잠깐 캠을 끄고 보여드리자면 바다 해수면의 높이가 지금 육십삼이거든요. 여기 딱 여기 있는 게 이게 이것도 뭐 이의 배수 막 이런 거랑 관련이 있어서 바다 높이가 정해져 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만약에 이제 올라가면 두 배로 올라가서 해수면의 높이가 백이십팔이 되고 막 그렇다고 많은 분들이 조금 저 디테일하게 적어주셨는데 그것까지 된다면 와, 너무 짜릿하겠다. 빨리 됐으면 좋겠어요. 예측을 평소에 올리는 이유는 나왔을 때 굉장히 뿌듯해하기 때문인데 <laughs> 저번에 바로 어제 영상에서 우파루파 원래 진짜 나올지 몰랐는데 그냥 대충 한번 언급하고 넘어간 게 나와가지고 굉장히 뿌듯했거든. 근데 이건 되게 그럴싸한 이유고 외국에서도 이런 얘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좀 준비를 했고요. 제발 맞길 바랍니다. 아, 이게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맞을 것 같은지 틀릴 것 같은지도 댓글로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는 꽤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했거든? 근데 혼자만, 아, 이거 사실 근데 혼자만 생각하는 건 아니에요. 제가 여러 가지 찾아왔다 했잖아요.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어. 그래서 그래도 뭔가 내 혼자만의 생각인가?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나는 왜 맞는 것 같지? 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빠빠!